He took curds and milk and the calf which he had prepared, and set it before them. And he was standing by them under the tree as they ate. Then they said to him, "Where is your wife Sarah?" And he said, "There in the tent." He said, "I will certainly return to you at this time next year, and behold, your wife Sarah will have a son." And Sarah was listening at the tent door, which was behind him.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그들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대답하되 장막에 있나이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멘. 여호와께서 헤브론에 위치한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습니다. 1절 말씀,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그랬어요. 마므레, 다시 말해 헤브론의 또 다른 이름이에요. 예루살렘에서 남쪽으로 한 35km 정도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3대 족장이잖아요. 이스라엘의 3대 족장의 무덤들이 위치해 있는 곳이에요. 지금은 팔레스타인 자치정부에 속해 있습니다. 이른바 요단강 서안지구거든요. 분쟁이 굉장히 극심한 지역이에요, 헤브론. 아브라함이 일찍이 정착지로 삼아서 오늘 본문에 일어난 사건까지 계속해서 거주해 오고 있던 지역이에요. 사라가 죽었을 때 아브라함이 헷 족속에게서 막벨라 굴을 사가지고 거기에다가 자기 아내를 장사 지내지 않았습니까? 바로 거기에요. 나중에 아브라함도 175세로 죽어가지고 여기에 묻히게 되는 거죠. 바로 여기에, 바로 이 땅에 하나님께서 두 천사들과 함께 나타나셨습니다. 아브라함은 마음을 다해 영접함으로 큰 복을 받아 누리게 됩니다. 2절 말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자 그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절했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지혜로운 눈을 갖고 있는 분이에요. 아름다운 눈, 깨어있는 눈으로 사람을 알아볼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찾아온 나그네 셋 중에 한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근데 아브라함이 하나님인 줄 알았을까요? 당연히 몰랐겠죠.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모습으로 그때까지 나타나신 적이 한 번도 없었거든요. 2절 말씀, 눈을 들어본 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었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건 지금이 6번째입니다. 근데 앞서 5번은 어떤 영적 현상 가운데 나타나셨어요. 사람의 모습으로 나타나신 건 오늘이 처음이라 얘기지. 이번이 처음이라 얘기지. 그러니 아브라함이 상상이나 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분이 하나님이시라고? 지나가는 나그네인 줄 알았겠죠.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들을 그냥 지나쳐 보내지 않았습니다. 대충 대접해 보내지도 않았습니다. 아주 아주 특별한 대접으로 섬겼습니다.
지혜로운 성도요, 사람 알아볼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뭇사람들의 눈과는 다른 눈이 돼요. 세상 사람들의 눈과는 다른 눈이 돼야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저 돈이 많거나 지위가 높거나 외모가 뛰어나거나 그러면 그 사람 알아보고 그 사람 대우합니다. 겉모습이 초라하면 홀대하고 막 그럽니다. 그보다 쉬운 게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의 눈은 다른 줄로 알아요. 여러분의 눈이 만약에 세상 사람들의 눈과 같다면 절대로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영접할 수 없을 거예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지 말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같이 아름다운 눈, 지혜로운 눈, 살아있는 눈, 깨어있는 눈으로 사람을 알아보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외모로만 사람을 판단하면, 그리고 그 판단에 따라 대접하면 경을 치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에 나오는 양과 염소의 비유 여러분 아시죠? 오른편에 있는 양들은 천국에 들어갈 사람들이에요. 왼편에 있는 염소들은 지옥에 갈 사람들이에요. 주님은 오른편에 있는 양들에게 이런 선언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그 나라, 영원한 나라를, 천국을 상속받으라 그랬어요. 이 놀라운 복을 그들이 받은 이유가 뭐예요? 마태복음 25장 35절로 36절까지 말씀, 내가 주릴 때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 영접하였고 헐벗을 때 옷을 입혔고 멍들었을 때 돌보았고 병들었을 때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 너희들이 와서 보았다 그랬어요. 의인들이 하나님께 여쭈어봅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대답을 하시기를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셨어요. 왼편에 있던 염소들은 아주 끔찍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마태복음 25장 41절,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라 그러셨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너희가 나를 돌아보지 않았다 그러신 거예요. 너희가 나를 외면했다 그러신 거예요. 악인들이 여쭤봅니다. 우리가 언제 그랬습니까? 그 주님이 대답하신 거예요. 여기 있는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말씀하시는 거죠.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당연하죠. 뻔하죠. 그들은 결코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마귀의 자녀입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 말씀에 그러셨어요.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날 때가 있다 그랬어요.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누구에게 속했다는 거예요? 마귀에게 속했다는 거죠. 주님의 사람은, 주님께 속한 사람은 반드시 형제를 선대합니다. 사랑합니다. 불쌍히 여깁니다. 어떻게든 돕고 싶어하고 어떻게든 섬기고 싶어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요, 복 있는 사람이죠.
오늘 아브라함의 접대를 받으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복 주셨습니다. 여러분도 복 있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우리의 황금률대로 행한 분이셨어요. 그리스도인의 황금률 여러분 아시나요? 기독교의 황금률 여러분 아세요? 마태복음 7장 12절 말씀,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황금률이에요. 이것이 기독교의 황금률이에요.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성경이라고 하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신 거죠. 이것이 바로 황금률의 골든 룰입니다. 이 룰을 평생의 철칙으로 삼아 하나님께 존귀한 대접을 받는 인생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사실요, 어떤 반대급부가 없다 해도 보상이 따로 주어지지 않는다 그래도 대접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축복이에요. 가난한 사람은 남을 대접할 수 없잖아요. 형편이 안 좋은 사람은 남을 대접할 수 없는 거잖아요. 남을 대접할 수 있는 환경이야. 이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근데 놀랍게도 대접에는 하나님의 약속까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접하면 하나님께 대접을 받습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대접해도 하나님께 대접을 받습니다. 주의 종을 대접해도 하나님께 대접을 받습니다. 마태복음 10장 40절 이하의 말씀, 주님께서 종들을 보내시면서 그러신 거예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세 가지 대접이 얼마나 놀라운 대접이에요. 얼마나 특별한 거예요. 이 세 가지의 대접을 평생 사모하며 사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을 대접할 때 나그네들에게 무슨 대가를 바라고 한 게 아니었어요. 나그네들인데, 스쳐 지나가는 나그네들인데 나그네들에게 무슨 대가를 바라겠습니까? 스쳐 지나가는 나그네인데 대접받고 떠나면 그뿐인데 그들에게 무슨 대가를 바라겠습니까? 무슨 알량한 대접을 조금이라도 하면 상대에게 그 반대급부를 바라는 미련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사랑하는 여러분, 정성을 다해 누구를 대접하고 상대에게 아무런 대가도 바라지 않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반대급부를 기대하지 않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대접한 다음에 청구서는 누구한테 내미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미는 거예요. 크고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시고 보상해 주실 줄로 믿는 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10장 42절 말씀에 그러죠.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그 작은 자에게 반대급부를 바라는 것이 아니고 작은 자에게 보상을 바라는 것이 아니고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하나님의 상을 잃지 않는다 그러셨어요. 아브라함은 그걸 사모하고 있는 거지. 그래서 그는 대접하기를 소원하는 거예요. 간청하는 거예요. 3절 말씀, 이르되 그 나그네에게 그러는 거예요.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자기를 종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이 대접을 받아주시기 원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손님들께서 저를 좀 좋게 보신다면 제가 좀 대접할 수 있게 해주시기 원합니다. 그러는 거예요. 상 받기를 소원하는 마음이 아니고 뭐겠냐 이게요. 대접이 복이라는 거 아는 거죠. 그 복을 그렇게 사모하는 거죠. 얼마나 지혜롭습니까?
대접은 참으로 복받을 절호의 기회란 사실을 깨달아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알기 바래요. 하나님 마음을 알게 되기 바래요. 우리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라고요. 신명기 10장 17절 이하의 말씀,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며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으신다 그랬어요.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위하여 정의를 행하시며 나그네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그네에게 떡과 옷을 주시나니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하셨어요. 하나님 마음을 알아 하나님 마음에 맞는 인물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반드시 말할 수 없는 복을 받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천사는, 하나님과 두 천사 중에 두 천사는 여기서 아브라함의 대접을 받은 후에 연이어서 소돔성을 방문하게 돼요. 근데 나그네들을 대하는 소돔성 사람들의 태도를 보세요. 아브라함과 한번 비교해보라고요. 달라도 이렇게 다를 수 있는 겁니까? 나중에 내가 다시 설교하겠지만 최고의 악행으로 대접을 합니다. 그러니 그들이 소돔성 사람들이 유황불의 형벌을 면할 수가 없는 거죠. 지옥의 형벌을 면할 수 없는 거죠. 행한 대로 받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골든 룰이에요. 행한 대로 받게 될 줄로 깨닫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가장 겸손한 모습으로 나그네들을 영접했어요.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을 보고 튀어나갔습니다. 뛰어나갔어요. 2절 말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했다 그랬어요. 나이도 많은 분이 말이죠. 일반적으로는 가까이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잖아요. 나이가 많을수록 신분이 높을수록 자기 쪽에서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막 나가고 그런 법은 없는 거잖아요. 근데 막 달려나가 영접했다 그랬어요. 겸손의 표상이에요. 아브라함의 후예들이여, 가까이 오기를 기다리지 말고 달려나가 영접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나그네들에게 절을 하는 거예요. 2절 말씀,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혔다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지위가 있는 사람이 없는 사람이 지위가 있는 사람이죠. 사병만 수백 명을 거느린 대가문의 어른 아닙니까? 큰 부자였어요. 세력이 강한 족장이었어요. 힘 있는 사람이었다고요. 수많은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보고 아도나이라고 불러준 사람이었어요. 대단한 인물이었어요. 여러분, 몸을 땅에 굽혀 맞이하는 건 낮은 사람이 높은 사람에게 인사하는 일반적인 법칙이잖아요. 창세기 33장 3절 말씀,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서 나가되 야곱이 형 에서에게 마음에 캥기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형 에서에게 막 절을 하면서 나갔다 그랬어요. 창세기 48장 12절 말씀, 요셉은 자기 아버지 야곱에게 이렇게 땅에 엎드려 절했다 그랬어요. 뭐 당연한 거죠. 열왕기하 2장 15절 말씀, 맞은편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그를 보며 말하기를 엘리야의 성령이 하신 역사 엘리사 위에 머물렀다 하고 엘리사 선지자에게 제자들이 그 선지자 생도들이 말이죠, 엎드려 막 절을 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낮은 사람들이 높은 사람한테 절을 하는 거거든. 근데요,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들에게 절을 하며 맞이한 거야. 아브라함의 후예들이여, 아브라함처럼 고개 숙이기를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 겸손한 사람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를 주라고 칭했어요. 아도나이라고 그랬어요. 자기를 종이라고 자칭했습니다. 3절 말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그랬어요. 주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아도나이요. 하나님을 향해서도 아도나이라고 합니다. 근데 남편을 부를 때도 아도나이라고, 상전을 부를 때도 아도나이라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을 상전 대접한 거예요. 아브라함의 후예들이여, 자신을 낮추고 상대를 높이기를 조금 더 주저하지 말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분은 처음부터 끝까지 겸손했어요. 종들에게 맡기지 않고 자기가 직접 나서서 대접을 합니다. 나중에 나그네들이 식사를 할 때는요, 아예 종처럼 그 식탁 옆에서 모시고 서 있었어요. 8절 말씀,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었다 그랬어요. 모셔 서매. 어떤 신분을 가진 사람의 태도예요? 하인의 태도잖아요. 전형적인 하인의 태도지. 뭐 불편한 게 없으신지, 뭐 옆에서 시중까지 이렇게 들고 있는 거예요. 이분의 나이가 지금 몇이에요? 99세예요. 종들이 많습니다. 이분에게 종들이 많아요. 특별히 엘리에셀이라고 하는 믿음직한 종도 있는 분이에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들에게, 그 종들에게 맡기지 않고 자기가 직접 나서서 처음부터 끝까지 종의 모습으로 나그네들을 대접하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 겸손의 모습이 식어지지 않는 아브라함의 후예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접을 하는 거예요. 먼저는 겸손히 대접했지. 거들먹거리면서 교만하게 대접하려면 차라리 대접하지 않는 것이 낫지 않겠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을 뛰어나가 영접했습니다. 뛰어나갔다는 건 뭔 의미예요? 겸손일 뿐만 아니라 큰 기쁨을 상징하는 거죠. 큰 기쁨으로 맞이했다는 거야. 그리운 사람이 돌아오면, 보고픈 사람이 돌아오면 버선발로 뛰어나가면서 맞이하는 것이 뭐 인지상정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누가 찾아올 때 기쁨으로 달려나가요? 남편이나 아내가 돌아올 때 기쁨으로 달려나가요? 부모님이나 자녀들 돌아올 때 기쁨으로 달려나갑니까? 사업장을 운영하는 교우들, 손님이 방문할 때 기쁨으로 맞이합니까? 어떤 사람은 쳐다보지도 않다고, 어떤 사람은 인상 쓰고 맞이하더라고. 기쁨으로 맞이해. 영접할 때 큰 기쁨으로 맞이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버선발로 달려나가 맞이하는 아브라함의 후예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은 나그네들이 처한 모든 상황을 파악했어요. 그래서 모든 필요를 채워줍니다. 배려가 있는 거예요. 자상한 마음이 없다면 안 되는 일이지. 먼저는 나그네들을 신속히 빠르게 대접했어. 아브라함이 보세요. 급히 장막으로 갔다 그랬어. 아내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속히 고운 가루 세 알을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갔다 그랬어요. 계속해서 뛰어다니는 거예요. 이 나이 든 양반이 말이죠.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하인이 어떻게 요리했다고? 급히 요리했다 그랬어요. 배고픈 걸 눈치채고 나그네들이 시장한 걸 눈치채고 신속히 상을 차리는 거지. 발을 씻겠습니다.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랬어요. 팔레스타인 지역은 모래와 먼지로 덮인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 따라서 원시적인 신발을 신고 먼 길을 걸어온 여행자들에게 발 씻을 물이 절실하게 필요한 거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당시에는 이것이야말로 최상 최적의 대접이었단 말씀입니다. 또 그늘에 쉬게 했어요. 나무 아래서 쉬소서 그랬어요. 더위에 지친 나그네들에게 그늘이 얼마나 필요했을까? 사랑하는 여러분, 상대 마음과 형편과 사정을 알아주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필요를 채워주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브라함 놀랍게도 가장 좋은 것으로 대접했어요. 찌꺼기로 보통의 것으로 대접한 게 아니에요. 가장 좋은 것으로 대접, 최상의 것으로 대접했어. 제일 좋은 가루와 제일 좋은 고기를 대접했습니다. 6절 7절 말씀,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그랬어요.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했다 그랬어요. 아니, 차라리 대접을 하지나 말든지 아까워하면서 말이죠. 아까워하면서 대접하면 미련한 사람들 많아요. 그래서 대접하는 사람들이 도리어 불쾌해지는 거지. 대접하고 욕먹는 케이스, 잘해주고 욕먹는 케이스가 이런 케이스예요. 여러분 혹시 이런 대접 받아본 경험 없습니까? 대접받고도 기분 나쁜 경우 여러분 없었습니까? 하나님이 그런 찌질한 대접 기뻐하시겠어요? 기왕 대접하려면 최고 최상의 것으로 대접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요, 그 중에 하나만 해도 스스로 만족해 할 거야. 막 이 정도면 내 할 도리는 다 한 거 아닌가 막 이랬을 거라고. 겸손히 영접하든지 아니면 좋은 음식을 대접하든지 아니면 음식은 좋지 않아도 뭐 신속히 내놓든지 아니면 발만 씻어주든지 그늘에서 좀 쉬게만 하든지 이런 것들 중에 하나만 했어도 어떤 사람들은 만족할 거라고. 근데 이건요, 보통 사람들의 보통 대접이에요. 이 정도면 하는 건 보통 사람들의 보통 대접이라고. 특별한 사람 아브라함의 대접은 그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한 최고 최상의 정성 어린 대접이었습니다. 이 점을 주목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보통 사람 되지 말고 특별한 사람 되기를 바래요. 보통 대접하지 말고 특별 대접해야 여러분도 하나님께 특별 대우 받을 수 있는 줄로 깨달아 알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넘치는 대접에 넘치는 축복이 있는 거예요. 대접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힘에 지나도록 하는 거예요. 남보다 더 하는 거야. 딱 맞게 하는 게 아니야. 넉넉하게 하는 거예요. 차고도 넘치게 하는 거예요. 대접에 욕심을 내는 거라고. 마태복음 5장 40절 말씀에 그러셨잖아요. 예수님께서요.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속옷만 주라 그러신 게 아니에요. 속옷을 구하는 자에게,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겉옷까지도 가지게 해라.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던 오리만 가는 것도 대단하다고 여기는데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해 줘라 말씀하신 거야. 사랑하는 여러분, 넘치는 대접, 차고 넘치는 대접이 여러분의 대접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이런 은혜거든. 딱 맞는 은혜가 아니에요. 딱 그만큼만 주시는 은혜가 아니라 얘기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라고 그러셨어요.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그에게 은혜를 베푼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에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의 복이 이런 복이, 땅만 복이 아니라 이게 딱 그만큼만 주시는 복이 아니라 이게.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왕창 주십시오 그랬어요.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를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왕창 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다 그랬어요. 주라, 그리하면 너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그러셨어요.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에요. 강조하건대 넘치는 대접으로 넘치는 복을 받아 누리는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대접 중에 최고의 대접은 우리 주 예수님이 나를 대접하신 대접이에요. 빌립보 2장 6절 8절 말씀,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는 당신의 목숨으로 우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당신의 살과 피로 우리를 대접해 주셨습니다. 그가 십자가에서 당신의 몸을 내놓으심으로 우리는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주신 거예요. 내어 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도 영접의 사람, 대접의 사람, 섬김의 사람이 되십시오. 온 힘과 정성을 다해 주님을 영접하고 대접하여 섬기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 되는 거죠. 교회 다니면 뭐예요? 교회 10년, 50년, 100년을 다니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해야죠. 참된 신자가 돼야지. 나 그냥 참된 신자가 되지 않으려면 밖에 나가 놀겠다. 대차게 놀겠다. 오늘 아브라함과의 만남 때 잠깐 성육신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그로부터 2000여 년이 지난 후에 주 예수님으로 성육신 하셨습니다. 그 주님을 영접하지 않으면 절대 구원 못 받아요. 그 어떤 구원의 길도 없어요. 영접하는 자, 곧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랬어요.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1029 모셔오기 대축제를 통하여 이전에 찾아올 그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은 것처럼 예수님을 영접하여 그들도 구원을 얻게 되길 바라고, 예수님을 영접하여 우리가 천국 가게 된 것처럼 그분들도 예수님을 영접하여 우리와 함께 천국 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사랑으로 손님들을 영접하고 사랑으로 손님들을 대접하고 형제 자매들 섬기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성도들의 쓸 것을 공급하며 손 대접하기를 힘쓰라 그러셨어요. 히브리 13장 2절 말씀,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그러셨어요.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다 말씀하셨어요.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요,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라 말씀하셨어요. 주의 종을 영접하고 기뻐하며 주의 종을 통해 주신 말씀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찾아오셨어요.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운 일인지, 얼마나 신비로운 만남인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테스트하기 위해 찾아오십니다. 오늘도 그렇습니다. 오늘도 그렇잖아요. 예기치 못한 때 예기치 못한 모습으로 아브라함을 테스트하기 위해 찾아오신 거예요. 우리에게는 어떨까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예기치 못한 때 예기치 못한 모습으로 우리를 테스트하기 위해 찾아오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유념하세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주께서 여러분 반드시 찾아오셔요. 찾아오신 하나님을 몰라뵈는 일이 없게 되길 바래요. 그냥 보내는 일이 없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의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을 영접하기 바라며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만남이 있게 되길 바라며 그 만남을 통해 모든 복과 은혜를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찾아오시기도 하신다는 사실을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종을 통해 하나님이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형제 자매를 통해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이웃의 어떤 사람을 통해 찾아오시기도 하고요. 길 가다가 좌판 버려놓고 있는 꼬부랑 할머니를 통해 찾아오시기도 하는 거예요. 귀한 성도여, 지혜로운 성도여, 절대 놓치지 말고 그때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을 온 힘을 다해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께 순종하는 자를 가까이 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왜 굳이 사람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걸까요? 왜 이렇게 아브라함을 친근하게 대해 주신 걸까요? 다른 이유 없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전적으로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순종했습니까? 하나님이 할례를 명하시자 즉시로 자신에게 속한 가문의 모든 남자들로 하여금 할례를 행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가까이 대해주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 23절 말씀, 예수께서 대답하여 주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킨다 그러셨어요. 하나님 예수님 말씀을 지키고 있나요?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해 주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에게 이 역사가 이루어진 거라 얘기죠. 오늘 사건이 있은 다음에 하나님께서 두 천사를 대동하셨잖아요. 이 두 천사는 소돔성까지 방문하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거기에는 안 가셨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과만 만나셨습니다. 소돔성 사람들은 보기도 싫어하셨어요. 불순종하면 멀리 하시는 거예요. 순종하면 가까이 해주시는 거지. 하나님을 멀리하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모하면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존귀한 교우들이여, 순종하여 하나님과 친해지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사람을 찾아오셔요? 왜 우리를 찾아오셔요? 복 주시기 위해.
혼내기 위해서가 아니고 벌 주기 위해서가 아니고 복 주시기 위해. 그러니까 그 기회를 잡아야 되는 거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 복은 그냥 주어진 게 아니라 얘기지. 테스트를 통해 주어진다 얘기지. 하나님의 테스트에 통과한 사람에게 복이 주어진다 얘기지. 오늘은 나그네로 찾아오신 하나님을 영접해야 됐습니다. 그게 테스트였어요. 최상의 것으로 대접해 드려야 됐습니다. 그게 테스트였어요. 만일 그 나그네들을 영접하지 않았다면, 괄시했다면, 홀대했다면, 억지로 대접했다면, 부담스러워했다면, 아까워해서 대접했다면 하나님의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하는 거죠. 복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아시죠? 복이 어디 있어요? 사람들이 줘요? 우연히 얻어져요? 내가 노력해서 얻어지는 거예요? 전부 아니지요. 전적으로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그게 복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복 주시기 원하신다는 걸 여러분 알고 있나요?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 위해 우리 찾아오시는 거 여러분 알고 있나요? 복 주시려고 우리 주변에 왔다 갔다 하시는 거 여러분 알고 있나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다시 한번 권할게요. 절대 놓치지 말게 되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알아보게 되기 바라고 꽉 잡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하나님께서는 예기치 않은 시간에, 영접하기 거북한 시간에 찾아오십니다. 오늘 보니까 날이 뜨거울 때 그랬어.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 날이 뜨거울 때 그랬어요. 이 지역은 한낮에 열기가 이글거리는 곳이거든요. 이 시간대는 대체로 낮잠을 자거나 뭐 쉬어야 되는 시간이에요. 근데 바로 그때 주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아브라함은 낭패를 겪지 않았습니다. 왜? 그 시간에 마침 깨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장막문에 앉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깨어 있지 않았더라면, 문간에 앉아 있지 않았더라면 그는 하나님을 영접할 수 없었을 거예요. 주님은 우리를 테스트하기 원하시는데 전혀 예기치 않은 시간에 테스트하시는 경우가 있단 말씀이에요. 예배 시간에, 영적으로 잘 준비된 시간에, 은혜로 충만한 시간에, 아니 그렇다면 우리 중에 주님을 영접하지 못하거나 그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할 사람이 하나도 없을 건데 일상생활 중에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순간에 찾아오신단 말씀이죠. 오늘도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 중에 제단 앞에 찾아오셨다고 한다면 얼마나 쉽게 알아보고 얼마나 쉽게 영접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때 나타나시지 않았어요. 가장 뜨거울 때 일상생활 중에 집 문 앞에 나타나셨습니다. 예배 드릴 때 주께서 임재하신 거 당연하죠. 말씀드리면 은혜로 충만했을 때 주께서 임재하신 거 당연하죠. 기도할 때, 찬양할 때 주께서 임재하신 거 당연하죠. 근데 문제는 일상생활 속에서 문제예요. 오늘같이 일상생활 중에 임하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나님 맞이할까요? 하나님의 테스트 통과할 수 있을까요? 넋놓고 사는 경우 얼마나 많은데, 준비되지 못한 상태로 하루를 보낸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생활에 취해 삶에 취해가지고 세상 사람들같이 지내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 심지어는 사탄의 계획에 놀아나는 경우도 얼마나 많은데, 그럴 때 주께서 찾아오시면 여러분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여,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의 아브라함처럼 깨어 있어야 되겠습니다. 늘 긴장한 상태로 문간에 앉아 있어야 되겠습니다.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랬어요. 영안을 들어 상황을 살필 줄 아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 영안을 열어 언제나 그분을 영접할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 말이죠. 일상생활 중에 지금 이 순간 말이죠. 아브라함처럼 깨어있기 바랍니다. 언제나 주님 맞을 준비를 하고 사는 여러분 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재림하시는 그 순간은 더더욱 그렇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7절 이하의 말씀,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인자의 재림도 그러하리라. 홍수 전에 노아가 방주에 들어가던 날까지 사람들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있으면서 홍수가 나서 그들을 다 멸하기까지 깨닫지 못하였으니 인자의 재림 때도 그런 일이 똑같이 벌어질 거다 말씀하셨어요. 그들은 심판을 면할 수 없을 거다 말씀하신 거지. 그때 두 사람이 밭에 있음에 한 사람 데려가고, 이 두 사람은 가족이에요. 한 사람 데려가고 한 사람 버려둠을 당할 것이요. 두 여자가 맷돌질을 하고 있으면 이 두 여자는 가족이에요. 아마 고부지간이 아닌가 싶어요. 한 사람 데려가고 한 사람은 버려둠을 당할 것이라는 말씀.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준비하고 사는 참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